맛있는 수박 먹고 껍질은 수박을 4등분으로 칼집을 넣고 한 조각씩 잘라서 안쪽은 썰어서 냉장고 보관하고 중간 부분은 남기고 잘라요. 껍질은 버리고 음식물 쓰레기도 줄지요. 채를 썰을 때 채칼을 사용하셔도 돼요. 채 썰은 수박을 그릇에 담고 빨간 부분까지 하면 훨씬 맛있고 달아요. 부추 넣고 돌나물도 넣어주고 파도 넣어줘요. 마늘도 넣고 새우젓, 매실, 고춧가루도 넣어줘요. 통깨도 솔솔 뿌리고 소금으로 간을 해요. 잘 버무려서 먹어볼까요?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 구독 잊지 마세요.